박스 퀘스트 갑니다. 조향수? 조커 나올 것 같거든요. 조커? 조커 나올 것 같아. 조커. Let's go. 파이팅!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조커다. 예상대로 맞았어. 근데 십일자에 해독기가 없네. 어허. 행운아 상자 강한 소리 뒤에서 들리고. 기억니 운전이 저기도 생긴 거죠? 그죠 여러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서 오른쪽으로 갔거든? 과연? 이리 와! 나랑 놀자. 이 층을 올라갔어. 이 층이다. 조커. 이 층을 간다고? 기공 만났네. 세상에나. 때렸어 심지어. 기계공. Wow. Unbelievable. 플래시 안 썼어요 일단. 저를 구하지 마세요. 좀 빨리 죽네 애들이. 지감까지. 빡빡이는 숨겨놓은 것 같던데. 용병이 구출 안 갔을까? 기계 저기 있다. 기계는 저기 있는데 저게 아드각이야. 잠식. 저기가 근데 지감이 여러분 너 들어가면 호수마을 지감에 들어가면 너무 할 게 없어. 이거 진짜 아예 안 구출한다고? 구출 아예 안 하네. 띠용.
예, 해독 하나 끝냈고. 기계공이 기계로 해독을 안 해요. 아, 때리네. 아이고, 자꾸 천천히 넘어지냐. 아, 한 틱. 저거 빨리 넘었으면 이거 됐다. 음. 용병 구출 아직 안 했죠? 어? 어? 띠용. 아! 그거 내리지 말지, 아직. 안 되겠다. 다른 거 해독하러 가야겠다. 일단 공 뺐고 저거 해독하자. 공 강탈 성공. 좋았어. 계속 저기 안, 지, 안 칠 게 뻔해서 새로운 거 돌려야 돼. 어쩔 수 없어. 저기 향수 있는데. 음, 용병 일단 맞았고. 용병이 부품 맞은 것 같거든요? 저기 해독기 거의 다 돌아갔는데? 지금 키자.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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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케이. 안 맞죠, 이거? 개구 여기 있다. 나이스.
한 대 맞고. 나이스! 부품 끼면은 끝나지.
그럼요. 악수 저희 악수하는 사이입니다.
아니, 휘바황님이 악수회 때 갑자기 남상무님 올라오시더니 어, 그 뭐였지?
네. <laughs>
뭐라고 하셨더라? 그 안녕하세요, 저 휘방입니다 이래가지고 오, 휘방님 이랬었거든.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옆에서 큐큐 형이 뭐라 했더라? 아, 저분이 휘바황님이셔?
아.
이래서 이랬는데.
큐큐큐 님 너무 죄송해요 진짜로.
왜요, 왜요?
저는 피큐큐 님이 저를 모를 줄 알고
아,
인사를 대충 했어요. <laughs> 잘하고도 얘기 안 했거든요.
어허,
근데 피큐큐 님이 그렇게 말씀하셔 가지고 되게 미안했습니다.
그러셨구나. 음, 그럴 수 있지.
아아.
약간 낯을 가리는 타입인 걸로.
아이. <clears throat> 그런 걸로.
<laughs> 흰양이, 흰양이라니. <clears throat> 그 뭐냐, 휘방님은 그 뭐 구독자 애칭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아니요. 아직 없습니다.
아, 없구나.
이 지역 이 지점.
저한테 와요. 저한테 와요.
아랫다리. 아 저기서 노는구나.
무섭다, 야. 어그로, 어그로. 와, 씨, 무섭다, 씨.
광대 운전 너무 잘해.
플래시. 오케이!
나이스.
존재감 찰 수도 있어서 향수 뿌려주고. 오케이. 살았다. 또 차, 또, 또 만든다. 또, 또 낀다, 이상한 거. 존재감 아홉 시 아닌가 보네.
오 심장 왜 뛰나 했네. 어?
넘어가는 척? 오케이.
아 여기서 아 나이스, 나이스.
박았다! 피해주고. 오케이. 얘 존재감 안 찼거든요? <clears throat>
조커 말렸다.
그거 안 부시면 한 바퀴 계속 돈다. 자석 있는 쪽으로 가야 돼요. 자석 있는 쪽으로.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아 너무 잘 버티셔.
게임 터졌다. <laughs> 어, 좋아요.
편안합니다. 오 탐선 어그로 핑퐁 나이스.
어그로 풀림.
탐선 어그로.
향수를 다 써가지고.
삼 지점 돌고 있어요. 미끄럼틀.
여기 해독기를 다 돌렸구나. 음... 저 누구지? 기공한테 치료받아야겠다.
이거 한 대만 더 돌리면
아이, 분할하니 무슨 소리야, 여러분. 잠깐만. 어, 기계공이 치료해주고 있고.
어이.
어디 돌리고 있었다고요? 삼지점? 저기,
개공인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거.
아, 저랑 같이 있어요. 치료, 치료받았음.
아 치료하고 있어요?
이거 해독하자. 기계공이 살리려는 것 같은데?
저 바로 옆에 있어서 제가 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 사 지점에 있어요.
어, 둘 다, 둘 다 살리겠다고 아주.
사 지점에.
프리미엄 참치 백억짜리, 백억짜리를 사주라고요, 무랑님? 호호라.
아 이거 탐선 그냥 풀커버 계속하면 되긴 하겠다.
자, 그러면은, 그, 뭐냐, 롯데타워 사주세요. 제가 백억짜리 사줄게요.
어 무섭다 쪼코야.
롯데타워 사주세요. 내가 사줄게, 그거. 대신 선, 선제시 받습니다. 아, 선, 선 받습니다, 선으로.
아이 내가 구하고.
나이스.
나이스. 풀커버, 풀커버.
맞아주고, 나이스.
다 맞아줘 그냥.
롯데타워 사드릴 테니 파리에 에펠탑 사주세요. 자, 그럼 지구 사주세요.
어 나이스.
이러면 우주 사달라 하겠지? 라가. 이거 잠깐만.
<laughs>
구십?
못 가지롱. 하늘.
아드강 나왔거든요?
아.
내가, 내가 살림. 문대기 해주세요. <clears throat>
네. 아 잘못했다. 아 핑 잘못 찍었다.
박스 테스트 갑니다.
<laughs>
<laughs>
으. 저거 되게 고민되네.
Go go! Nice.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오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화났다, 화났다.
화났어요, 화났어요?
아, 탐사 따라가네.
조심조심.
문 딴다. 탐사 따라간다. <laughs>
문 열렸어요, 사지점.
오케이.
어, 플래시로 잡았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박수 구출?
어, 여기 다 있네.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아, 연속 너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그래?